KnoWhy number twenty-two. What kind of ore did Nephi use to make the plates?
니파이는 판을 만들기 위해 어떤 종류의 광물을 사용했는가?
Post contributed by Scripture Central.
그리고 이렇게 되었나니 주께서 내게 명하셨으므로 그로 인해 나는 내 백성의 기록을 새기고자 광석으로 판을 만들고 내가 만든 판 위에 나는 부친의 기록과 또한 우리가 광야에서 여행하던 일과 부친의 예언을 새겼으며 나 자신의 예언 또한 그 위에 많이 새겼느니라. 니파이전서 십구 장 일 절. 더도 니파이는 신세계에 도착한 직후 자신의 기록을 새기기 위하여 광석으로 된 판들을 만들었다고 전하셨습니다. 니파이전서 십구 장 일 절 참조. 비록 정확히 어떤 종류의 광석을 사용하였는지는 밝히지 않으셨지만 그 판들을 만들기 직전에 그는 금과 은과 동의 여러 종류의 광석을 발견하였다고 기록하셨습니다. 니파이전서 십팔 장 이십오 절. 오늘날 독자들은 이러한 말씀들을 대개 서로 분리하여 읽지만 이는 천팔백칠십구 년에 올슨 프렛 장로가 장을 구분하면서 생긴 결과입니다. 본래 몰몬경 원문에는 니파이전서 십팔 장 이십오 절과 십구 장 일 절 사이에 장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몰몬경 학자 브렌트 에이. 가드너가 말한 것처럼 광석의 발견과 판의 제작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에 동의할 수 있습니다. 여덟 증인. 흥미롭게도 툼바가라 불리는 합금이 스페인 사람들에 의해 알려졌으며 이 합금은 고대 아메리카 대륙의 메소아메리카 지역에서도 사용되었습니다. 툼바가는 일반적으로 구리와 금, 때로는 은으로 구성되었는데 이는 니파이가 판을 만들기 직전에 언급한 세 가지 금속과 동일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금속기술자 리드 에이치. 퍼트남은 몰몬경의 판들이 이 합금으로 만들어졌을 수 있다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몇 가지 정황이 존재합니다. 판들을 들어본 사람들은 그 무게를 약 사천육십 파운드 약 천팔백이십칠 킬로그램로 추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순금으로 만들어졌다면 그 무게는 이보다 훨씬 무거웠을 것입니다. 퍼트남은 툼바가로 만들어졌을 경우 약 오십삼 파운드 약 이십사 킬로그램였을 것으로 추정하였습니다. 지질학자이자 엔지니어인 제리 그로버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그 판들의 무게는 오천삼백오십팔 파운드 이천사백이십육 킬로그램 사이였을 가능성이 높으며 약 구십 퍼센트 구리, 팔 퍼센트 금, 이 퍼센트 은으로 구성되어야 이 무게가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툼바가의 색은 어떠했을까요? 목격자들은 그 판들이 금빛이었으며 또는 금과 같은 외관을 가지고 있었다고 묘사하였습니다. 윌리엄 스미스는 그 판들이 금과 동의 혼합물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툼바가는 본래 붉은빛을 띠지만 표면에 구리를 추출하여 황금색 외관을 내는 처리가 일반적이었습니다. The Why. 성전의 성물로서의 니파이의 판들. 툼바가로 된 판들은 여러 측면에서 매우 적절하였습니다. 순금은 너무 부드럽기 때문에 얇게 만들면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리가 섞인 툼바가는 얇게 제작되어도 훨씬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또한 표면에 금박 처리를 한 후에는 판에 새기기 쉽고 산화나 부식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니파이는 보다 성스러운 것들에 대한 기록을 준비하고 있었으며 그의 작은 판에는 오직 신성한 의미를 지닌 내용만을 기록하였다고 밝혔습니다. 니파이전서 십구 장 오, 육 절. 고대 이스라엘의 성막과 성전에서는 가장 거룩한 물건들이 금 또는 금도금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신성한 기록과 물건들은 지극히 귀중한 것이었으며 가장 귀한 금속으로 만들었다는 점은 그것들의 영원하고도 중대한 가치를 보는 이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였습니다. 니파이는 이 판들을 준비할 당시 그의 백성이 솔로몬의 성전과 같은 성전을 건축하고 있었음을 기록하였습니다. 니파이후서 오 장 십육 절 이십팔에서 삼십이 절 참조. 많은 학자들은 니파이의 기록이 성전 중심적 텍스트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전과 연관된 본문으로서 니파이는 판을 만들어 기록한 그 판들 역시 성전의 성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신성한 기록들은 야곱과 엘마의 제사장 계통을 따라 계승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툼바가라는 합금은 실제적, 기능적, 상징적, 영적 측면 모두에서 주님의 목적에 부합하였습니다. 니파이가 손에 넣을 수 있었던 이 합금은 그와 후대의 기록자들이 쉽게 기록할 수 있고 성전의 성물로서 금색 외관을 갖춘 신성한 목적의 판을 제작하는 데 적합한 재료였던 것입니다.